예, 저는 고려대학교 생물학과를 졸업했습니다. 학번은 구공학번이고요. 어, 나이 계산하지 마세요. <laughs> 네, 저희 과가 그 학부제로 바뀌면서 현재는 생명과학부로 바뀌었습니다. 예, 제가 회사 생활을 이 년 정도 했는데요. 어, 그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일어났거든요. 어, 이런저런 이유로 저도 명예퇴직을 했고요. 어, 학원 강사를 하던 친구가 어, 저에게 권유를 했어요. 학원 강사 한번 해보라고. 어, 기본적으로 저는 학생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아, 그럼 괜찮은 직업이 되겠다 해서 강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어, 가장 잘한 과목이 수학이라 수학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 이천 년도에 시작했으니까 이십오 년째 됐네요. 예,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하나는 강사 생활을 하면서 제가 관심 있게 생각한 것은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쉽게 문제를 풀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개념을 쉽게 이해할까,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도 하고 연구도 하고, 어, 많이 했는데요. 그러한 것들을 좀 더 많은 학생들에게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학하면 되게 딱딱하고 재미없어 하는 과목인데, 어, 이왕 공부하는 거 좀 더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러한 것들을 책에 담아서 좀 더 많은 학생들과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음, 어, 학원비가 없어서 학원을 그만두는 학생들을 좀 많이 봤거든요. 어, 부모님의 경제력이 학생들의 기회에 어떤 실력을 정하는 기준이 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을 했는데, 음, 그래, 책이다. 좋은 책을 만들어서 학생들이 그 책으로 공부를 하고 또 그 책으로 인해서 실력이 향상된다면 저도 보람을 느끼고 어떤 교육비에 대한 어떤 부담이나 격차를 좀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음, 책 제목만 말씀을 드린다면 첫 책 개념 없니, 예, 그리고 그 다음 재수 없어, 선생님 고맙습니다, 계산력 잡기 eighteen 이렇게 출판을 했고요. 어, 현재는 중학생 계산력 잡기 고일 에이틴, 그리고 작업 중인 고일 개념 없니 작업 중에 있습니다. 예, 제가 재미있고 독특한 걸 좋아하거든요. 예, 그리고 예, 저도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하고 싶은 이야기를 책 제목에 담았습니다.
예. 어, 쉽게 예를 들어, 음, 예를 들어서 어, A 더하기 B를 구하는 문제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A는 삼, B는 이가 나왔다면 A 더하기 B의 값은 학생들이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꾸 답이 뭐냐고 묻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아니, A는 삼, B는 이가 나왔다면 A 더하기 B는 충분히 학생들이 구할 수 있을 텐데 왜 자꾸 질문을 할까? 답이 뭐냐고, 어, 질문을 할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생각해 보니까 학생들이 학교에서도 선생님 강의, 어, 학교 끝나고 학원 강의, 인터넷 강의, 뭐 과, 과외 이렇게 좀 이렇게 듣는 수업에 너무 익숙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학생들이 할 수 없는 것은 선생님들에게 의지하는 거지만 할 수 있는 것은 학생들이 좀 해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아예 답을 하나로 정했고요. 그리고 수학 같은 과목은 특히나 결과보다는 그 답이 나오는 과정이 중요한 과목이잖아요. 어, 뭐 인생처럼. 그래서 그러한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었습니다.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결과 중요하겠지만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결과가 나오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과정이 좋으면 결과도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답은 신경 쓰지 말고 그 답이 나오는 과정에 좀 더 충실하라 하라는 의미에서 하나의 답으로 책을 만들었습니다. 아, <laughs> 그거는 노코멘트. 뭐 제가 뭐 주위에서 그 소리를 너무 많이 듣거나 뭐 보거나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네요. 뭐 저 육삼 빌딩 좋아하는데 육삼 십팔 또 삼육구 게임을 해도 삼 더하기 육 더하기 구는 십팔, 구구단 구 더하기 구도 십팔 뭐 <laughs> 그런 게 아닐까요? 일단 저는 학생들을 믿습니다. 학생들이 공부하기는 싫어해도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건 잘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러한 행동은 하지 않으리라 믿고 있고요. 그리고 또 그 학생들 중에는 이 다, 이 문제집의 답이 정말 십팔이야? 확인해야지 하라는 그, 그런 생각 때문에 오히려 더 열심히 푸는 경우도 봤습니다. 음, 채점하는데 쓸데없는 시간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 음, <laughs> 예를 들어서 채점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과장에서, 어, 문제 푸는 시간보다 채점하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한 시간을 없앴다. 이런 게 뭐 장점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채점하는 시간을 차라리, 어, 문제 푸는데 더 시간을 투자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한 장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문제 풀면서 동시에 채점이 이루어지는 유일한 책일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음, 답안지 안 갖고 오는 학생들이 좀 미울 때가 많거든요. 선생님들이 풀고 또 채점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러한 게 없으니까 뭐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지만, 예, 뭐 그런 장점도 있어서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문제집을 사는 건 부모님들이지만 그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는 건 학생들이잖아요. 어, 저는 학생들이 중요하게 보는 것은 그 책의 내용, 어, 내용을 중요하게 보지 책 제목은 그냥 처음만 관심 있게 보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창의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그럼 그 창의력을 위해서는 기존의 어떤 틀을 깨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책 제목을 이렇게 지으니까, 아, 책 제목이 이렇게도 지을 수 있겠구나. 또는 수학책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겠구나. 어, 어떤 그런 생각들이 학생들의 어떤 창의력을 위해서 또 하나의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현재는 고일 개념 엄니를 작업 중이에요. 어, 이십 년 만에 부활하는 책인데, 예, 그 책 작업이 끝나면 또 다양한 여러 가지 좋은 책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인생과 수학 모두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 안녕하세요. 박살쌤 최지욱입니다. 어, 강사 생활한 지 벌써 이십오 년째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음, 수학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어, 고민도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했습니다. 그 노력과 노하우를 책에 담았는데요. 에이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